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그 앞에 뭐를 들었습니까? 너희는 음? 저 피는 백합화를 봐라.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누가 먹이지도 입히지도 않지만은 다 그게 해결이 된다. 그, 그 말은 뭐예요? 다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 그렇죠? 그러고 난 뒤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뭡니까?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이 뭐예요? 너희가 걱정하는 경제적인 문제, 이것도 해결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고 했습니다. 복상에서 제가 그거 가지고 한번 썼어요. 썼는데 반응이 없어요. 그 말이 뭐예요? 점잖게 말해서 데모 선동한 겁니다. 이명박 정권, 이 사악한 정권 하에서 이 젊은이들이요, 그 불의를 보고 그 사악한 걸 보고 왜 들고 일어나지 못하느냐? 그 얘기를 그 했는데 이 아이들은 그걸 전혀 알아듣질 못해요. 예? 전혀. 너희들이 아무리 스펙을 쌓고 너희들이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하고 해도 이 정권 하에서는, 이런 사악한 사회 하에서는 너희들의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돼. 어떻게 해서 해결되느냐? 먼저 이 사악한 정권의 부패와 그 다음에 불의한 제도를 개혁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돼야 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데서 이게 해결이 되는 거지. 이런 상태를 두고서는 너희들이 백 번 노력해봐라 안 된다. 예수님의 교훈이에요, 그건. 그런데 이명박 정권 하에서 데모 한번 학생들이 한 게 꼭 있어요. 뭡니까? 뭐 가지고 했어요? 등록금 문제 가지고 했어요. 해결 안 됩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회를 의롭게 만드는 작업부터 해야만 여러분들의 바로 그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나온 게 뭡니까? 작년 대선 때 나온 게 경제민주화라는 아주 얼치기 그런 것은 무슨 그런 게 나왔지요. 예. 그것도 지금은 뭐 선언에서부터 다 빠지고 말, 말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기독교인들이 지금 뭐 좀 막 돌아가서 기독교인들이 당시에 앞장을 섰다는 것. 그러니까 이 십칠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여러분들 데모를 해보면은, 데모를, 아까 데모 얘기하다 그래 됐네요. 데모를 해보면은 저 경찰들이 저 뒤에 있는 사람 꼬리, 저 꽁지에 슬슬 저 겁내는, 겁내가 돌아가는 그 사람들을 잡아넣지 않아요. 하면 뭡니까? 앞에서 이리 하는 사람 잡아넣지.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잡혀 들어갔다는 것은 기독교인들이 뭡니까? 앞장서서 데모를 했다는 얘기예요. 앞장서서 독립을 외쳤다는 사람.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에게게 그 뭐 십칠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그것 가지고 뭐 그 당시에 천도교는 얼마인 줄 아세요? 천도교는 에, 이 농명자, 명부에 기재된 사람들이 약 삼백만이고 그 다음에 의무부담자가 이백만이라 했습니다. 그럼 기독교인보다 의무부담자만 하더라도 열 배입니다. 예. 그 다음에 농명자, 이름 명부에 있는 사람만 하면 열다섯 배예요. 그러나 그 천도교는 기독교인의 오분지 삼, 참여도를 보면 오분지 삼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렇게 비교해 보면 당시에 기독교인들의 삼일운동 참여가 얼마나 강렬했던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일운동을 마치고 난 뒤에 삼일운동에서 나타난 중요한 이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 과정을 통해서 나타난 겁니다. 당시에 이승훈이라든지 이런 분들에게 재판장이 물었습니다. 도대체 너희가 독립을 선언하고 나라 세우겠다 그러는데 어떤 나라 세우겠다는 말이냐? 그때 당당하게 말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백성이 주인이 되는 나라를 세우겠다. 그게 뭡니까? 민주국가라는 겁니다. 고전에도 민주국가의 사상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있었지만은 삼일운동에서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삼일운동에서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독립을 선언하면 뭐예요? 나라를 세워야죠. 그래서 세운 나라가 뭡니까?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블라디보스톡에서 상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세우고, 대한민국을 세우기 위해서 그걸 운영하자면 뭐가 필요합니까? 정부가 필요합니다. 정부를 세울 한반도는 일제가 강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세울 수가 없고 바깥에다가 세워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뭘? 임시정부라고 했습니다. 그 임시정부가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끌고 이십칠 년간 해외에 있었고, 그 다음에 삼십 년 만에 대한민국 정부를 새롭게 세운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한 해석도 저 이명박 정권에 들어와서는 완전히 달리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워진 것은 천구백사십팔 년이다. 예. 여러분들 그 사십팔 년에 나타난 여러 자료들을 보면은 결코 나라 세웠다 소리 안 합니다. 정부를 세웠다고 합니다. 그날 팔월 십오일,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정부를 세우고 내외 선포를 하는 지금은 없어진 옛날 중앙청 앞에 프래카드가 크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 대한민국 정부 수립 국민 축하식이라고 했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국민 축하식이라고 안 했습니다. 그런데도 이 이명박 정권은 이천팔 년 들어서자마자 건국 육십 주년이다 해가지고 역사를 보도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얘기하자면 너무하니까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한민국 정부를 세우고 임시정부를 세우는데 공헌했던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많습니다. 우선 도산 안창호 선생, 신실한 기독교인입니다. 끝까지 담배는 피웠지만 신실한 양심적인 기독교인입니다. 예. 그 양반은 참, 에, 오늘날 우리가 세계에다가 어떤 지도자를 내세운다라고 할 적에 요즘 뭐 영어로 해서 글로벌 스탠다드, 여기에 해당되는 우리나라 지도자를 내세운다 할 적에 그럴수록 가장 아깝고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 도산 안창호 선생입니다. 그분은 천팔백구십사 년 서울에 와서 언더우드 학당에 다니면서 예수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또 평양에 가서는 교회까지 세웁니다. 그리고 유학을 가가지고 돌아왔고, 그 다음에 다시 본국에 가, 저, 미국에 가 있다가 삼일운동 일어났다는 소식 듣고 상해에 와서 임시정부를 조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외국에서 주는 그런 참 돈을, 미국 그, 저, 교민들이 주는 돈을 가지고 와서 세웠습니다. 세워나갔습니다. 바로 그 세운 사람의 그, 저, 이 중심이 도산 안창호. 그 다음에 초대 대통령에 해당하는 이승만, 임시정부도 초대 대통령입니다. 마지막 대통령에 해당되는 사람 김구입니다. 주석이라고 했죠. 예, 다 기독신자입니다. 김구는 아시다시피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혁명이 일어났을 적에 동학군을, 동학에 들어가서 동학군을 들어가 해주성을 공격한 사람입니다. 그 뒤에 성리학에 들어가서 의병운동에 참여하고 일본인 치, 치아포라는, 치아포라는 곳에서 일본인을 죽입니다. 그래야 감옥에 갔다가 탈옥을 하고 나와서 그 탈옥해서 저 숨기 위해서 머리를 깎고 공주 마곡사에서 어, 스님 노릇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천구백삼 년에 기독교회로 들어옵니다. 그때부터 기독신자가 돼가지고 활동을 했습니다. 김구 마지막 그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다 임정을 이끌어갔습니다. 이 시간에 꼭 하나 소개하고 싶은 사람은 손정도 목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감리교 협성신학교를 나온 사람으로서 천구백십일 년 십이 년부터 정동 감리교회 목사님으로서 일제하에서 수천 명의 교, 교인을 교인에게 이렇게 참 교인으로, 어, 교회로 성장시킨 그런 분입니다. 십팔 년을 마지막으로 해서 그는 가족을 데리고, 에, 외국 상해로 갔습니다. 가서 임시정부가 세워지자, 그 이듬해 사월 십일일에 임시정부가 세워지자 처음에는 의정원, 의정원 같은 국회죠. 예, 부의장, 그리고 곧 의장이 되었습니다. 의장이 되어가지고 임정의 법적 뒷받침을 다했습니다. 여러분들 요새 정부 조직법 가지고 국회가 지금 지고 있지요. 예, 국회. 다시 말하면 민주국가에서는 국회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임시정부 하에서도 임시의정원이 있고 임시정부가 있었습니다. 임시의정원의 부의장, 그 다음에 의장이 되어가지고 임시정부의 법적 뒷받침을 해주는 데 노력을 했습니다. 이분은 그 뒤에 천구백이십삼 년경에 임시정부를 그만두고 지금의 길림이라고 하는 도시로 왔습니다. 만주 길림. 거기에서 교회를 하면서 독립운동을 뒷받침합니다. 그때 그의 아들, 딸의 친구가 누구냐 하면은 김일성이에요. 김일성이 평양에서 그쪽으로 나와서 바로 길림에서 청년운동 한다면서 끄덕거리다가 경찰서에 잡혀갖고 이러는, 그럴 적에 그걸 뒷바, 뒷바라지 해준 사람이 바로 손정도 목사입니다. 그래서 김일성은 평생 손정도 목사를 잊질 못했습니다. 그가 죽을 적에, 죽기 전에 천구백팔십사 년에 죽었죠. 죽기 전에 노동당을 향해서 손정도 목사 기념사업을 하라. 자기 당을 향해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그 손정도 목사, 이런 분들은 앞으로 남북이 공유해가지고 공유해서 통일에 상당히 좋은, 어, 참 이, 에, 아, 그 뭐라 그럴까, 소재가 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손정도 목사도 역시 임정에 이렇게 깊이 관여하고 독립운동에 관여했습니다. 독립운동은 임시정부 운동뿐만 아니라 무장투쟁도 있고, 그 다음에 의열투쟁, 윤봉길, 이봉창 의사 같은 의열투쟁도 있고, 외교투쟁도 있고, 여러 가지 독립운동의 투쟁이 있습니다. 그 여러 운동에서 기독교인들이 제 몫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청산리 전투, 무장투쟁으로서는 굉장히 우리가 아는 거죠. 그 청산리 전투는 여러 부대가 일본군을 격파한 것입니다. 한 부대만 있은 게 아닙니다. 독립군 여러 부대가, 그 부대 가운데 대한신민단이라고 하는 부대가 있습니다. 그게 맨 앞에서 일본군하고 잘 싸워줘가지고 청산리 전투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대한신민단이 기독교 부대였습니다. 그 밖에도 가령 강우규 선생, 평강열 선생, 김상옥 선생 하면서 의열투쟁을 했던 많은 사람들 다 기독신자들입니다.
이런 독립운동에 앞장선 분들이 있었다. 독립운동은 밖에 나가서 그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투쟁만 하는 것이 독립투쟁이 아니라 안에서 나라의 기틀을, 그러니까 사회적 역량을 키우고 교육의 역량을 키우고 독립되었을 적에 이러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걸 키우는 것도 독립투쟁입니다. 거기에는 기독교인들이 국내에서 가령 그 국산품 애용운동이라든지 또는 이 국산품 소비운동이라든지 여러 이 운동을 통해서 기독교인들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가 만주사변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중일전쟁, 나중에는 태평양 전쟁을 일으킵니다. 전쟁을 많이 일으키니까 그 사회를 전시체제로 이끌어 가야 됩니다. 전시체제를 통해서 그러니까 그들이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정신적 통일을 기해야 됩니다. 이걸 위해서 식민지 조선에 대해서 가혹하게 한 것이 뭡니까? 우리 말 없애고, 우리 글 없애고, 우리 역사 없애고, 그 다음에 그 뭡니까? 어, 이, 그 창씨 개명, 일본식으로 성씨를 만들고 일본식으로 이름을 만들고 신사참배를 만들, 강요했습니다. 이건 그러니까 결국 전시체제 하에 일본이 정신적 통일을 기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신사참배는 그러니까 전시체제 하에 조선민족의 민족적 주체성을 없애기 위한 하나의 방향으로 나왔습니다. 이걸 민족 주체성을 제거하기 위한 걸로 얘기를 하죠. 자기들 말로서는 황국 신민화 운동이라 하지만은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 말, 글, 역사, 그 다음에 창씨 개명, 그 다음에 신사참배 이런 걸 통해서 오히려 민족 말살 정책을 가했습니다. 이때 끝까지 신사참배에 저항한 세력은 한국에서 기독신자들 뿐이었습니다. 기독신자들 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신사참배도 민족 말살 정책의 일환으로 나왔다 라고 하면 신사참배에 거부하는 이 투쟁은 민족 말살 정책에 거부하는 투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결국 신사참배 반대 투쟁도 민족운동의 입장에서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제하에서는 제가 간단간단하게 얘기했습니다마는 이렇게 믿음의 선배들이 독립운동에 앞장을 섰다 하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해방이 되었습니다. 해방되었을 적에 세 가지 과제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일제 잔재를 청산하는 것, 식민지 잔재를 청산하는 것. 둘째는 분단이 되었으니까 민족 화해를 추진하는 것. 그 다음에 새로운 정부, 새로운 사회가 되었으니까 민주사회를 이룩하는 것. 여기에는 기독교가 다 실패했습니다. 기독교는 우선 당시에 식민지 잔재를 청산하는 일이 뭐냐? 기독교 안에서는 신사참배를 회개하는 문제입니다. 이건 안 됐습니다. 기득권자들에 의해서 결국 안 됐습니다. 그래서 신사참배를 끝까지 하자고 주장하다가 교단에서부터 쫓겨나온 것이, 쫓아내서 쫓겨나온 것이 고신파입니다. 그래서 고신파가 새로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당시에 남북이 우리의 의사와 관계없이 삼팔선으로 나누어졌습니다. 강대국이 나누었더라도 우리는 뭡니까? 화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통일국가를 세워야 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거기에 앞장서질 못했습니다. 오히려 분단, 분단을 위한 이념을 제공하는 세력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정권 하에서 기독교는 민주정부를 세우는 민주선거, 민주사회를 이룩하는 일에 도움을 주었다기보다는 오히려 부정선거에 모의하고 부정선거를 획책한 세력으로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년부터 육십 년까지는 기독교가 민족사회의 제구실을 제대로 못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십일 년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이 년부터는 유신정권이라고 하는, 여러분들 유신정권, 지금 박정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참 아주 좋은, 어, 어떤 회상 같은 걸 갖고 있는데 그 시대를 겪은 사람들에게는 결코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유신이 얼마나 엄혹했느냐. 긴급조치라는 걸 두어가지고 유신정권이요, 헌법상으로 보면은 어떤 걸 얘기했느냐 하면은 대통령 선거를 국민으로부터 빼앗았습니다. 그래서 통일주체 국민회의라고 하는, 요즘 말로 하면 통반장 있죠? 통반장을 한 육칠천 명 모인 거, 거기에서 대통령 선거를 했습니다. 그 모아놔니까 지시하는 대로입니다. 그래서 선거인단도 구십팔 퍼센트가 모이고 그 다음에 박정희 지지도 구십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민주사회에서 구십팔 퍼센트 모이고 투표율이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가 되고 한 사람에게 구십팔 퍼센트 지지를 하는 게, 그 민주사회는 그런 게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민주사회라도 그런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유신입니다.
대통령 선거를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 선거할 적에 삼분의 일은 국회의원의 삼분의 일은 대통령이 쥐었습니다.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삼분의 이는 어떻게 했느냐? 한 선거구에 두 사람을 뽑도록 했습니다. 그럼 자연히 어떻게 되게 하나 야당이 되면 하나 여당이 되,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국회 삼분의 이를 쥐고 있는 것이 유신 정권입니다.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그런 헌법을 고치자 하면 고치자 갖고 말하는 그 사람을 아무런 그러니까 재판 절차 없이 감옥에다가 집어넣은 것이 유신 체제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이 정도로 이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재판한 지 몇 시간 지나서 안 와서 사람 그냥 바로 사형시켜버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인혁당 사건이라 하는. 그러나 이 유신 정권 하에서 기독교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권과 민주화 운동에 앞장을 섰습니다. 여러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특히 육십팔 년에 박정희 대통령이 삼선 개헌을 획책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 전까지는 헌법이 대통령이 두 번밖에는 못하도록 사 년씩 두 번밖에 못하도록 했는데, 그때 자기는 어? 삼선 개헌, 그러니까 세 번 이상 하겠다. 개헌을 해가지고 그걸, 그럴 적에 한국의 보수교회에서는 그걸 지지했습니다. 그러나 진보교회에서는 그걸 비토했습니다. 거기에서부터 시작해서 한국의 교회가 박정희 대통령의 이 군사정권에 대해서 특히 인권과 민주화라는 문제에 관해서 굉장한 비판을 가하고 그 다음에 인권을 찾기 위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종로 오가에 있는 케이엔씨씨 인권위원회는 가령 학생들이 뭘 하다가 없어지면 며칠 동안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사람 찾을 길이 없어요. 그 정권에서, 아니, 그 권력기관에서 어디다 갖다 놨는지 몰라요. 고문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인권위원회는 거기에 제소를 하면 사흘, 사나흘 후에는 그 사람이 지금 어느 감옥에 가 있다, 어디에 가 있다 하는 걸 찾아냈어요. 그 정도로 인권에 대해서, 민주화 문제에 대해서 기독교가 굉장한 공헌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할수록 어떤 문제에 부닥치느냐? 군사정권이 내세우는 소위 안보 논리하고 상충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안보 논리는 뭐냐 하면 북쪽에 여러 참, 어, 북쪽에 이런 김일성, 어, 세력으로부터 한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어, 서구 선진 민주국가에서 갖고 있는 그런 인권과 민주화를 무조건 다 줄 수 있느냐.
북쪽에서 이렇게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한에서는 뭐요? 어느 정도 인권이나 민주화를 제약을 두어야 된다 하는 그런 논리입니다. 그게 안보 논리예요. 안보 때문에, 국가 안보 때문에 민주화, 그 다음에 인권 무제한 줄 수가 없다 하는 것이. 여기에서 갈등이 많이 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기독, 참 운동가들이나 기독교 이론가들이 생각하게 된 것은 왜 그러면 우리나라에 이렇게 안보 논리가 백성의 입장을 이렇게